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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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앞에 보이지? 보이지?
예, 예, 보여요.
보이지? 잡을 수 있겠어? 저 위에, 위에 붙어있을 텐데. 아니야 저거. 오! 하나 둘 셋. 잡았다. 진짜 잡았어. 진짜 진짜. 우와. 이야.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구월 애니멀 포럼에 소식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파충류 업체가 총 삼백 업체가 넘게 이번 애니멀 포럼에 참가를 해줬는데요. 이전 애니멀 포럼에도 총 전체 업체는 삼백 개가 넘었었지만 이번 애니멀 포럼은 파충류 업체만으로도 삼백 업체를 넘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이색 반려동물 전문 행사, 이번 애니멀 포럼으로 많이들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자마자 잡았어. 일단 넣어놓자, 넣어놓자. 하나 둘 셋. 자, 오늘 저는 인천의 한 공원에 왔는데요. 이 공원에서 뭐가 나오죠?
외래종 도마뱀?
맞아요. 북경 도마뱀 무치라고 이 중국에서 유입된 도마뱀 무치가 이제 한국에서도 발견됐다 해서 찾아왔는데, 얼마 전에 평택에서 제가 지중해 도마뱀 무치를 잡았잖아요. 이 인천에서도 얘네가 나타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 약간 부산 쪽에 가면은 걔네들이 일, 그 부산에서 나오는데 인천 쪽에서는 발견된 사례가 없었거든요.
큰 거 있다, 큰 거.
네, 잡게 내가 잡을게. 하나 둘 셋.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우와, 근데 인천에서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는데, 원래 한국이 춥다 보니까 얘네가 발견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와, 저기 갔다. 진짜 크다. 어, 저 사기캐인데. 지금 여기 인천의 한 공원에 이렇게 외벽에 많이 붙어있다 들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불빛이 켜지고 꺼지고 하면은 이쪽에 날아오는 벌레들을 사냥하기 위해서 이쪽에서 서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얘네가 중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유입돼서 이제 토착화된 그런 외래종 도마뱀이기는 해요. 일단 여기 벽을 따라다니면서 조금 더 수색을 해볼게요. 개체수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오자마자 잡을 줄 몰랐어요. 진짜. 어, 여기 또 있다. 진짜 많다. 자, 잡는 방법이 되게 간단해요. 이게 기다리고 있다가 얘보다 빠르면 돼요. 또 이게 별거 아니다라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저처럼 잡고 싶으시면은 일단 동남아에서 호텔 외벽에 붙어있는 도마뱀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럼 제가 얼마나 고수인지 알게 될 거예요. <laughs> 네, 너도 이 정도는 하잖아. 아무래도 무역을 하다 보니 항만을 통해서 딸려온 것 같은데, 이 정도 개체수면은, 어, 여기 또 있다. 큰 거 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큰 거 있다.
잠깐만.
그 두 마리 있는데. 어.
아, 놓쳤어.
뭔가?
어, 맞아, 맞아. 거기, 거기. 아, 그래, 잡았다. Yes! 야, 크기 봐. 이게 북경 도마뱀 무치의 특징이거든요. 자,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크다. 이게 부산에 사는 도마뱀 무치랑 비교해도 크기가 확연하게 커요. 그리고 등에 있는 저 얼룩무늬, 이게 얘네 특징입니다. 그리고 얼굴이 약간 둥글둥글해요.
음, 귀엽게 생겼네요.
얘네가 발견된다는 소식을 듣긴 했는데 예상보다 개체수가 훨씬 많은 것 같지? 아, 그러게.
이런 식으로 붙어 있으니까 하나, 둘 보이는 겁니다.
저 꼭대기 여러 마리 붙어있는데.
저렇게 높이 있으면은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요 주변에 그럼 몇천 마리 이상 서-, 서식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게, 그러게, 저기 올라간다, 저기 올라간다.
여기, 여기.
야, 위에도 몇 마리냐?
위에 많아요. 네.
야, 애들이 눈치가 되게 빠르다.
얘네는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
그러니까 평택에서 잡았던 애들은 진짜 좀 편하게 잡았거든? 근데 약간 어려운 점이라면 얘네가 좀 높이 있어요. 보면은 이런데 먼지벌레나 개미들이 기어다니잖아요. 거기 도마뱀들이 이런 걸 잡아먹는 거예요. 도마뱀 무치가 특히 잘 먹는 것 중 하나가, 아, 이런 말씀 드리기가 그 모기를 잘 먹습니다. 이 모기들이 벽에 붙잖아요. 그럼 호로록 그걸 먹어요. 그 동남아에서는 이런 찡쪽이라고 부르죠. 이런 하우스 게코들을 잘 안 잡습니다. 왜냐면 얘네가 모기들 잡아먹어주니까. 저기도 있다. 많다. 잠자리채 한번 갖고 와볼까? 진아, 여기 벽에 붙어있거든? 저 못 잡, 아, 못 잡겠다.
많은데 잡을 수가 없어요.
그치, 너무 빠르지? 잡을 방법이 없네. 그치. 일본은 딱 이런 가로등이 많이 붙어있잖아. 근데 주변이 살기에 딱 좋은 환경이기는 해. 잡은 것들 잠깐 이제 둘러봤는데 잠자리채가 없어서 제대로 못 잡았거든요. 근데 꼬리를 신기하게 안 잘랐다. 네 마리 잡았지.
네.
큰 애가 보면은 저희가 알고 있는 그 하우스 게코 중에서도 덩치가 꽤 큰 편이에요. 그치, leopard gecko 아성체 정도 크기. 오. 근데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런 외래종들이 정착을 하거든요. 근데 다행인 거는 이런 하우스 게코류는 한국을 제외한 웬만한 국가에는 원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가 야생에서의 생태적인 위치 자체가 사람에게 큰 피해를 줄 만한 그런 또 위치는 아니어서, 그렇기 때문에 얘네로 인한 좀 생태계의 변화라던가 좀 피해 이런 걸 보고는 거의 없고요. 사실 있으나 없으나 하는 종으로서 분류가 되는 경우가 좀 많긴 합니다. 야, 그럼 몇 마리만 더 잡, 잡아볼까? 잠자리 한번 갖고 와볼까?
네. 차에 있죠?
어, 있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파충류 기획전 끝나고 지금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제 이거 잡고 있는데, 그거 갑자기 엔돌핀이 막 돋네. 샘솟네. 아, 따.
잡았다, 잡았다.
Yes. Yes. 야, 똥 쌌어. 자, 이렇게 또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야, 얘도 수컷이네.
그래요?
응, 수컷이 많다. 수컷은 여기 쪽 돌기가 많이 발달돼.
그렇네.
어, 근데 이 꼬리를 안 자르네, 애들이.
똥도 쌌다.
원래는 이런 하우스 게코류는 잡고 나면 배설물을 많이 배출하는데 이번에는 신기하게 배설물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얘도 넣을까요? 아, 넣었다, 넣었다.
자, 도입 부분을 못 찍었거든요.
<laughs> 암컷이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이 선 보이죠? 이게 서해인공이라 해서 이쪽으로 이제 페로몬이 여기서 분출되는 거거든요. 이걸, 이 냄새를 맡고 이제 암수가 서로 이제 위치를 알고 짝짓기를 하는 건데, 옛날에는 이게 사람들이 피지 같은 건 줄 알고서 이걸 짜는 사람들도 있긴 했었어요. 보면 여기 똥도 쌌다. 이게 이렇게 하우스 게코들이 만든 똥이에요. 얘네가 존재함으로써 좀 피곤한 거는 건물 사이에 이런 배설물을 만든다는 건데, 비가 내리면 그래도 다 씻겨 내려가다 보니까 그 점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새똥처럼 막 후악 하고 묻는 것도 아니라서 얘네로 인한 피해는 그나마 좀 이제 미미한 편이죠.
음, 얘도 좀 크네.
얘는 좀 그래도 착한 애들이야. 우와, 이야, 너무 미운데 갑자기?
제대로 썼네.
역 앞에 있다, 역 앞에 있다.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애기들, 어, 찾아봤어요?
어, 두, 두 잡았어. 아.
둘 다 먹다.
오씨.
야, 야, 오, 이게 아까 있던 그 건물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그 주변으로도 확대가 됐네 확실히.
어? 귀여워.
근데 나 진짜 잘 잡지 않냐?
네. 놀랐어요. 솔직히 못 잡을 줄 알았어.
한 번에 두 마리?
아니, 둘 다 못 잡을 줄 알았어.
넌 저 이런 얼탱이가 그치, 너무 높지?
아, 너무 높아.
어, 저 못 잡겠다. 자, 이제 충분히 채집을 했으니 이 채집물들을 가지고 이제 매장에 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쪽에서만 서식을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저쪽 메인 건물에서부터 쭉 나왔거든요. 아마 요 주변 인천에 있는 이제 그 근처에 있는 역 주변에 있는 건물에서는 거의 다 나올 텐데 이제 앞으로 보기는 많이 쉬워질 것 같아요. 사방에서 이제 발견이 될 것 같고요. 그나마 좀 얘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모기들을 최대한 먹어주면 좋겠는데요. 얼마나 먹어줄지. 근데 생각보다 얘네가 많이 먹긴 합니다. 모기를. 주변 더 뒤져보면 많이 나오긴 할 텐데 제가 지금 오늘 밤을 새가지고 들어가서 쉬고 내일 마, 마무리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자, 진씨 갈까요? 어, 거미는 언제 잡았대?
네. 거미요?
어, 깡총거미.
진짜 정령이라 그래요.
어. 와, 그래도 큰 거 잡아서 기분 좋다.
큰 게 좀 높이 있어갖고 큰 애들이.
느낌상 또 생태원에 뺏길 것 같기는 해. <laughs> 저건 터키 도마뱀 무치도 이제 생태원으로 보내기로 했거든요. 일단 매장 가져가겠습니다. 이상 유튜버 다흑이었습니다. 어, 채집이 끝났고 잠깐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뭐 잡은 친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북경 도마뱀 무치라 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이 퍼져 있는 외래종 중 하나고요. 이 터키 도마뱀 무치하고는 좀 다른 점이라면은 터키 도마뱀 무치는 발톱 쪽이 많이 발달해 있었다면은 얘네들은 오히려 이 빨판 쪽이 더 많이 발달해 있고 벽에 붙었을 때 속도는 얘네가 월등하게 빨랐어요. 경계심도 조금 더 많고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천적을 좀 더 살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많이 좋아서 그런가 개체수도 좀 더 많았던 것 같고 이 얘네들이 이제 퍼진 범위도 더 넓은 것 같았거든요. 터키 도마뱀 무치는 일단 제가 확인된 바로는 한 세 군데 정도 포인트를 찾았는데 이 친구는 사실 인천 여기저기에 좀 드넓게 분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요. 예상 외로 인천에서 꽤 멀어진 지역에서의 제보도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 부산에서 많이 발견된 친구가 그냥 일로 딸려 들어왔겠거니 했는데 얼굴이 약간 달라요. Japanese gecko하고는 조금 다른 게 이 친구가 조금 더 넙대대하게 생겼고 등에 있는 무늬도 조금 더 선명한 것 같고요. 그리고 최대 크기도 얘네가 더 큰 것 같아요. 아무튼 얘네가 이제 발견이 된다는 건 사실 뭐 좋은 징조는 아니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나쁜 거냐라고 하면은 현재로서는 얘네가 아직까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밝혀진 바가 없기 때문에 특별히 네, 뭐 나쁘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요.
모릅니다.
일단은 이 마니아들이죠. 이 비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나오는 얘기가 얘는 야생에서 주로 먹는 게 모기나 아니면 날파리, 뭐 자그마한 나방 이런 걸 주로 먹고 살기 때문에 크게 환경적으로 얘네가 한국의 자연에서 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왜냐면 숲속같이 막 다양한 포식자가 서식하는 환경에서 얘네가 적응을 하기 힘든데 이 하우스 게코들의 특징 중 하나가 숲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이 거주하는 민가에서의 발견 빈도가 훨씬 높거든요. 그 이유가 포식자는 적은데 빛에 날아오는 벌레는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지역을 더 선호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먹는 건 필연적으로 사람이 이제 지내면서 주변에서 발견되는, 흔히 발견되는 그런 곤충들을 먹을 수밖에 없게 이제 생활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약간 사람들한테 있어서 미움을 받지 않는 그런 포지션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얘네가 막 나쁜 개체다라고까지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일단은 외래종이기 때문에 어, 얘네를 잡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는 해요. 뭐 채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얘네를 방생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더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생태원으로 보내고 있긴 한데요. 얘네들을 타 지역으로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신중해야 되니까 그런 건 함부로 하지 마시고요. 음, 이렇게 생겼구나.
모어닝 같아요, 느낌이 전체적인.
그치. 저희가 알고 있는 모어닝 게코라는 친구 있잖아요. 걔네 같은 경우에는 이, 그 혼자서 번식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짝짓기를 안 해도 혼자서 스스로 알을 낳는 그런 무성생식을 하는 친구들인데, 걔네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적으로 엄청 퍼졌어요. 그래서 어, 일본부터 해서 하와이, 괌, 뭐 사방팔방으로 퍼졌는데, 근데 걔네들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뭐 유해, 유해종으로서 취급을 받지는 않긴 하거든요. 물론 여기서 얘네보다 더 큰 뭐 토케이 게코 같은 게 풀리면은 그때는 약간 어 이러면 안 되지 않을까 싶을 텐데, 다행인 건 토케이 게코는 이제 많이 높은 고온을 선호하는 종이다 보니 한국에서는 이제 적응을 하기가 좀 많이 어려울 거다라는 거죠.
아, 그런 건 좀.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이 친구들은 제가 살짝 고민을 해본 다음 이제 생태원에 연락을 해서 사육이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열고 있는 곤충 파충류 기획전 일산으로 데려가도록 하고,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은 세관에 보낸 다음 연구하신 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바!